자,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위기에 직면한 거 아니에요? 이 위기 극복 패턴은 똑같이 반복돼요. 자, 새로운 에스오씨예요. 그럼 새로운 에스오씨는 뭐냐?
어떤 분들은 새로운 사업의 기회를 한번 도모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럼 지난번 SOC 관련된 얘기에 이어서 본격적으로 신 SOC 관련해서 계속 네이버 차이나랩의 한우덕 대표님 모시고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그 과거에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 때 있었던 그 SOC 투자 관련해서 말씀을 하셨고요. 그러면 오늘은 이제 신 SOC 관련해서 본격적으로 좀 이렇게 얘기 보따리 좀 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위기에 직면한 거 아니에요? 이번에 이제 이 역병을 맞아서 에, 사실 뭐 그러면 이 역병을 어떻게 극복해야 되느냐?
그렇죠. 예.
역시 중국의 이 위기 극복 패턴은 똑같이 반복돼요.
예.
자, 그러면 어떤 형태냐? 중국이 역시 국가가 돈을 풀어서 경기를 부양하려고 그래요. 그럼 돈을 어디다 푸느냐? 중국은 역시 에스오씨에 돈을 푼다는 거죠.
예.
근데 에스오씨인데 이전에 우리가 얘기했던 그런 에스오씨가 아니라는 거죠. 새로운 에스오씨예요. 그럼 새로운 에스오씨는 뭐냐?
예.
역시 통신 파이브지, 예, 그리고 에이아이, 예, 그리고 어, 빅데이터, 아, 아이오티, 사물인터넷, 예, 그리고 자율주행 쪽.
예. 에이아이, 빅데이터, 예, 사물인터넷. 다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이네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중국이 생각하는 에스오씨는 이제는 사 차 산업혁명 그쪽이에요.
예. 음,
이미 올라, 올라가서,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중국은 에스오씨를, 새로운 에스오씨를 투자하겠다. 아, 이제 그런 건데, 그 에스오씨는 역시 이전에 말한 뭐 도로나 직구 뭐 이게 아니라 파이브지를 위한 기지국을 맺는다거나 아니면 에이아이를 위한 에이아이 투자, 뭐 연구 투자라든가 빅데이터 센터를 뭐 구축한다거나 아니면 자율주행 아니면 전기자동차를 위한 그런 충전소 시설을 만든다거나 이런 걸 에스오씨라고 보는 것이죠.
음,
물론 우리나라 문재인 대통령도 그린 뉴딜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나는 컨셉이 비슷한 컨셉이라고 생각하는데 중국은 굉장히 구체적이에요. 굉장히 계획을 잘 잡잖아요. 중국은 이런 데라서.
예. 근데 원래 사회주의 체제가 잘하는 게 계획이죠.
네, 네, 맞아요. 네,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그 국가가, 정부, 중앙정부가 아, 신 에스오씨 정책을 발표하면서 상하이 시정부는 어, 대책을 내놔요. 그래서 뭐 최근에 발표가 됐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는 지금 약 삼만 사천 개 정도의 파이브지 기지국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건설한다.
음, 상해만, 상해에만, 아, 상해에만, 예.
상해만, 상하이, 상하이만, 예, 이런 식으로 어, 발표를 하는 거예요. 약 어, 삼만 사천 개의 파이브지 기지국을 건설한다.
와, 그걸 이 년 내에 그렇게 하겠다고요?
예, 예, 삼 년, 삼 년 내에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한 거예요.
예. 삼 년 내에, 예.
근데 요 발표는 중앙정부는 어떻게 발표를 했냐면 앞으로 이천오 년, 오 년 동안 파이브지 기지국을 오백만 개를 만들겠다.
<laughs> 오백만 개, 예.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이 분야에 돈을 이조 오천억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약 사백이십사조 원 정도를 투자하겠다고 신 SOC 건설 계획에 발표를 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중앙정부가 오케이, 우리는 뭐 한 오 년 동안 한 오백만 개 정도 뭐 기지국 만들지. 그러니까 탁 상하이 시정 뭐 그래요? 그럼 우리가 한 삼 년 동안 한 삼만 사천 개 만들겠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식이에요.
야, 이 얘기를 들으시는 어떤 네티즌께서는 그럼 이 기지국 <laughs> 관련된 주식을 좀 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돈이 어디로 가느냐가 지금 중국 언론에 보면 신 SOC 신기건에 관련된 기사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거기에 돈이 몰리거든.
예.
오, 이거에 관련된 주식, 말하자면 관련주.
아직 늦진 않았죠?
아, 아니는지 않았죠.
아, 예, 예. 아, 사야 되겠다.
<laughs> 그래서 이것과 관련된 주식은 무엇이다 해가지고 계속 중국 언론에 요즘에 계속 나와요.
예. 이 말씀을 듣다 보면 이게 왠지 막 여전히 그러면 중국 정부는 신 SOC 사업을 하면서도 기승전 글로벌 기술 패권 뭐 이런 느낌이 확 드네요.
네, 그래서 결국 화웨이가 말해 트럼프의 어떤 공격을 받아서 화웨이가 어떻게 출구를 모색할 것이냐. 결국 중국은 어떤 기술의 자급, 자체 서플라이 체인을 육성한다. 결국 그래서 뭐 반도체 분야에 돈을 과감하게 투자한다. 뭐 이런 것이죠. 그리고 뭐 화웨이의 어떤 그 경쟁력을 활용해서 국내에서 일단 파이브지를 뭐 육성한다. 그럼 파이브지를 육성하는데 뭐 이 infrastructure를 만들어야 되니까 결국 기지국으로 나타나는데 그런 기지국을 어떤 어느 정도 어 키운다. 그러면 그 기지국은 누가 세우느냐? 역시 화웨이가 달래들어 살 수밖에 없는 일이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 해서 화웨이를 트럼프의 공격으로부터 지켜낸다.
네.
뭐 이런 전략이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또 재미있는 것이 이게 소위 말하는 사 차 산업혁명에 관련된 업종이란 말이죠.
예, 예.
결국 중국은 이 사 차 산업혁명 분야에 이미 역병 이전에도, 팬데믹 이전에도 사실 미국과 견줄 만한 그런 사 차 산업혁명의 역량을 축적해 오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번 그 역병이 지나면서 그게 더욱더 결집되고 있는 거죠, 힘이. 근데 예, 가속화되고.
가속화되고, 그죠? 예.
왜냐하면 그 역병을 극복하기 위한 방안이 신 SOC 투자인데 그 신 SOC 투자의 핵심이 바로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이죠. 자, 이천팔 년에 그 사조 위안의 경기 부양에 따른 결과물이 고속철도였다란 말이죠.
예.
그래서 어쨌든 십 년이 지난 후 보니까 오, 이 고속철도 분야에서 중국이 세계적인 리더, 어, 어, 어마어마한 그 고속철도가 십 년 만에 전 세계 절반 정도를 깔 정도로 크게 컸던 것처럼 앞으로 십 년 후에 그러면 이제 제사 차 산업혁명 분야에서 중국이 또다시 약진할 수 있는 게 아닌가.
뭐 깔 만큼 깔았고, 예, 어쨌든 최고가 됐다.
세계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가 고속철도를 낳듯이 이런 이번 역병이 제사 차 산업혁명 강국 중국을 또 낫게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여전히 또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뭐 어떤 뚜렷한 노림수가 있네요.
결국 이제 우리나라는 그러면 이, 이걸 어떻게 보고 어떻게 또 대응해야 될 것이냐, 이제 그런 문제예요.
예.
옛날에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 때 중국이 어쨌든 독야청청 경제가 성장했단 말이에요. 근데 중국의 성장이 세계 경제 극, 세계 경제 위기 극복에 굉장히 도움을 줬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를 우리가 비교적 큰 충격 없이 지내왔잖아요. 구십칠 년 위기와는 달리 이천팔 년 금융위기 극복에 중국의 말하자면 수혜를 받은 셈이에요.
그렇죠.
그때 중국 경제가 막 성장하니까 우리가 편승해서 우리 경제가 이제 함께 클 수 있었던 것이죠. 경제가 성장했던 것은 구매력이 증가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소비력이 크게 늘어났고, 우리나라의 소위 말하는 요커 관광객들이 몰려오기 시작한 게 이천구 년이었어요.
여행객들이요? 음,
그때부터 우리나라의 중국 관광객들이 막 어마어마하게 쏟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관광객이 우리 경제에 미친 영향이 굉장히 컸어요. 그게 뭐냐면 중국 경제 성장에 따른 수혜를 받아서 이제 성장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이천이십 년 이 지금의 위기 때 중국 경제가 만약에 이걸 털고 성장한다고 그러면 그때처럼 우리에게 세계 경제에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냐, 또 우리나라 경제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냐라는 건 별개의 문제예요.
예. 그렇죠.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중국은 세계 경제랑 굉장히 커플링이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예, 예.
또 중국 내에서 중국이 어떤 그 생산에서 소비에 이르기까지 심지어 이걸 자체적으로 해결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면서 우리가 중국 경제에 끼어들 만한 여지가 점점 줄어든 거예요. 중국 경제가 성장을 분명히 하고 있는데 그 성장 효과가 우리에게 옛날처럼 많이 안 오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돼요.
예.
중국은 이 신 SOC 건설을 통해서 어떤 향후 국가 산업 전략의 중심을 제사 차 산업 영역으로 옮기고 있다는 얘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럼 우리가 거기에 맞춰서 우리도 그 중국에 견딜 수 있는 제사 차 산업혁명의 역량을 키워나가는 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고, 이, 이쪽 영역에 많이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가 이제 나올 거라 앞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그것을 과연 우리가 얼마큼 또 공유할 수 있을 것이냐, 아, 이런 것이 이제 우리의 과제가 된 것이죠.
예, 예.
이것이 바로 우리가 SOC, 신 에스오씨를 바라보는 시각일 거예요. 예.
오늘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신에스오씨 관련된 내용을 통해서 뭐 이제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분들은 새로운 사업의 기회를 한번 도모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한편으로는 저는 또 오늘 당장 어, 검색해서 아까 말씀한 기지국이었죠. 기지국 관련된 주식을 또 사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与众不同，金师傅。